주님 안에서 한 주간 행복하셨나요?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오늘의 만나 정승일 권사입니다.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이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사명입니다. 우리가 아는 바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서의 마지막 말씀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생명의 길을 알고 있습니다. 영생의 길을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열어놓으신 그 생명의 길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길을 몰라 오늘도 사망의 그늘에 가려 죽어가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우리는 외쳐야 합니다. 예수 안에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 안에 영생이 있습니다. 구원을 받은 우리가 알고 있는 생명의 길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죠. 여러분은 성령님이 함께 하시고 계신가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신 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여러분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믿음으로 고백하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계신가요? 아버지로 부르고 계시고 있다면 우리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님과 함께함으로 권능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님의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증인이 될 수 있는지 잠시 후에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만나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나에게 주신 사명은 시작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증인이 될 수 있는 그 사명은 오직 성령님의 권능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능력으로는 감당할 수 없어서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럼 권능을 받은 우리들은 어떻게 예수님을 증언해야 할까요? 누가복음 24장 46절로 48절은 말씀합니다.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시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를 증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권능을 받았고 어떻게 증언해야 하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지상명령이 12사도들에게만 국한된 말씀이었을까요? 사도들이 어떻게 증인이 되었는지 요한일서 1장 1절은 말씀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예수님의 행하심을 직접 보고 직접 경험했다는 말씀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말씀을, 즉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고 예수님을 보았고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바로 성경을 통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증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단 사도들에게만 주어진 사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조금 더 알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에서 가장 많이 등장하는 인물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행전에 나오는 12사도 중에 기록된 인물은 몇 안 됩니다. 베드로, 요한, 스데반, 빌립. 1장부터 8장까지는 예루살렘 교회의 설립 과정을 소개합니다. 스데반의 순교로 드디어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음이 퍼져나가는 것이며 9장부터 사도 바울이 등장해서 13장부터 28장까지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과 최후 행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사도행전의 반 이상이 사도 바울을 중심으로 기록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12사도들에 포함이 되었나요? 아닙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께서 주신 지상 최대의 명령을 직접 받은 사람이 아니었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생애의 모든 것을 걸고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헬라인으로 이방인이었습니다. 최초의 순교자인 스데반도 직접 명령을 받은 사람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전 생애를 통해 복음을 전한 사람들이었다는 공통점을 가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지상명령은 사도들에게만 주신 것이 아닌 그리스도의 생명을 지닌 예수 그리스도의 택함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신 사명, 다시 말하면 곧 교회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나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알고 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성령을 받고 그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받을 것이다. 권능을 받은 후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사도들은 과연 땅 끝까지 복음을 전했을까요? 그렇지 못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3차 전도 여행 끝에 결국 로마 감옥에 투옥되고 사도행전 28장이 끝납니다. 아직 땅 끝까지 전하지 못한 것입니다. 아직 사명을 완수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럼 이제는 누가 사명을 감당해야 할까요? 이는 모든 세대의 사명이요 그리스도인이 계속 이루어야 할, 감당해야 하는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명령인 것입니다. 이 지상 최대의 지상명령을 주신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와 같이 말씀하시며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님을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예수님을 만나보셨을 것입니다. 제가 경험한 예수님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한 5년 전 선선한 가을밤이었을까요?
잠을 청하며 누워 있었는데 누군가 저를 쳐다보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눈을 떠서 자연스럽게 머리 위를 보았습니다. 역시 누군가 계셨습니다. 그런데 저를 바라보시는 그분의 얼굴을 봤을 때 그렇게 자상하고 인자하신 표정 속에 너무나 슬퍼하고 안쓰러워하시며 울고 계신 예수님을 보게 된 것입니다. 지금도 생생한 기억 속에 주님은 아무런 말씀도 없으시면서 그렇게 슬퍼하셨습니다. 세상에 혼합되어 살아가고 있는 저를 그냥 바라보시며 슬퍼하셨습니다. 3년 동안 새벽 기도를 다니면서도 구별되게 살아가지 못하는 저를 보시고 슬퍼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다시 무의미한 일상의 반복, 그 속에서 다시금 주님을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상황이 심각해집니다. 흑암이 짙은, 끝을 볼 수 없는 낭떠러지에 매달려 있는 저를 발견합니다. 간신히 손가락의 힘으로만 버티며 매달려 있을 때 절박한 가운데 이제 끝이 났구나 라고 포기하며 손을 폈을 때 예수님의 손이 제 손을 붙잡는 것이었습니다. 흑암 중에 빛을 발견한 것입니다. 고개를 들어 예수님을 보았고 시간이 멈춘 듯 정지해 있었습니다. 잠에서 깨어나 한참을 생각하다 새벽 기도를 마치고 출근해서 줄곧 기도하며 예수님의 뜻을 구했습니다. 또 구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지옥의 땔감이었던 저를 그렇게 슬퍼하시고 안타까워하셨던 예수님의 모습, 그리고 용암이 들끓고 있던 낭떠러지에서 저의 손을 잡아 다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모습, 나를 다시 새롭게 살게 해주셨구나. 이제 더 늦기 전에 예수님을 알리고 복음을 전하자 라고 생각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때 성령의 은사로 방언을 받게 되었고 교회 주보를 챙겨 가방에 넣고 다니며 전도를 했습니다. 우연히 접한 탈북민들의 안타까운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사이비 종교단체의 행사와 각종 집회 때 돈을 받고 동원되는 일종의 아르바이트였지만 잘못된 종교관으로 인해 피해가 염려스러웠습니다. 그들을 도울 수 있는 길이 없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탈북민들을 가까이서 보호할 수 없을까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찾은 방법이 관할 경찰서에 소속된 민경 협력단체의 위원으로 위촉을 받는 것이었습니다. 심사 또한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그렇게 위촉이 되었고, 더욱 감사한 것은 북한 이탈 주민의 범죄 예방과 피해자 보호와 테러 등 공공안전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협력 치안 구축, 남북관계 발전을 위한 안보경찰 활동에 관한 일이었습니다. 지금도 일탈 주민과 아이들에게 장학금도 주고 어려움에 처하신 분들께도 적극적인 도움을 드리며 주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고 있고, 또 이렇게 영상을 통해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저에게는 조그마한 바람이 있다면 오늘의 만나를 통해 한 영혼이라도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게 될 수 있다면 참으로 보람되고 가치 있는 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행전은 미완성의 책이라고 말합니다. 사도행전 29장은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로 기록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가 사마리아와 땅끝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맡기신 사명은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 도처에서 묵묵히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과 성도들에 의해 이행되고 있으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진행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주신 권능으로 전도의 삶을 살아 택함을 받은 그리스도인답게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우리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에 허락하신 모든 것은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주님이 주신 지상명령을 실천하며 감당하게 하옵소서. 온 세계를 향했던 바울의 전도의 열정이 우리의 열정이 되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그 전도의 열정이 실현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